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메지온 말씀을 드립니다. 메지온이 급등세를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무슨 재료 있느냐, 네, 이거 아마 검색하고 찾아보셨으리라고 보여집니다. 자, 제가 이 급등하는 이유를 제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상황에서 메지온이 더 상승을 할 수 있는지, 네, 이 부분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는 대박주를 하나 말씀을 드릴 겁니다. 네, 지금 뭐 시장이 정상 시장은 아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비시장 관련주에서 찾아야 돼요. 네, 독특한 모멘텀 확실한 거 갖고 있는 거 말씀을 드릴 테니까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메지온 바로 말씀드릴게요. 네. 시장 어려운 가운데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주시는 부분은 상당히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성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메지온이 급등을 했다. 재료를 찾아보면 드러나 있는 재료는 없어요. 드러나 있는 재료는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관점은 그런 판단을 합니다. 과거에 그 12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제 나왔잖아요. 네, 그죠? 네, 그래서 그 부분이 일단 그 수급 부담이 많이 완화가 됐다. 네, 이 부분하고요. 그리고 그 BRV 윤관시 있지 않습니까? 네, 이 건과 관련해서 자, 호재료가 또 나올 개연성도 존재하지 않느냐. 네, 이런 생각을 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는 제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유럽 진출권과 관련해서 뭔가 나올 재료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예전에 그 메지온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공지사항을 좀 보시면 가장 최근에 공지 나온 게 유럽 진출을 위한 활동 SME 승인을 받았다는 재료가 지난 11월 12일에 나왔었죠. 그래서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SME 지정 효과는 판매권 확보를 위한 과정에서 발생하는 비용 부담을 경감시켜주는 효과가 있다. 이렇게 공지가 나왔었죠. 네, 그런 모습이고, 유럽 시장 진출권과 관련한 언급이 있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 유럽권 관련한 재료가 등장이 될 개연성도 있지 않느냐. 자, 그런 판단을 좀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지난번에 이거 11월 12일에 그 공지 나오고 나서 언론에서도 네, 그 건과 관련한 재료가 아티클이 이제 많이 나왔었죠. 네, 제가 볼 때는 이제 그런 관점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수급 상황을 좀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뭐 주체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지금. 네, 올리는 주체가 있어야 되지 않느냐. 외인들이 좀 들어오고 있죠. 최근 며칠 사이에 들어오는데, 자, 오늘 같은 상황에 있어서는 지금 한번 보면 JP모건하고 신한증권에서 쌍끌이 매수를 하고 있어요. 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매수를 하고 있고, 최근에 보면은 신한하고 JP모건에서 같이 동시에 며칠째 좀 사고 있죠. 이쪽 창구들 움직임이 좀 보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예를 들어서 이 12월 한 4일부터 주가가 좀 위쪽으로 떴다 이거죠. 네, 그렇다고 한다면 그때부터 12월 12일까지 오늘 빼고요. 네, 그 주로 매수한 창구를 보면은 여기서는 특별하게 우리가 생각할 건 없고 KB증권 정도가 그래도 3만 주 정도 순매수를 했는데요. 그 정도만 눈에 띕니다. 근데 KB증권 같은 데는요. 지금은 이제 상위 5개 창구만 보여지기 때문에 안 나오지만, 자, 여기 보시는 대로 KB증권이 12시 54분까지 23,000주를 샀어요. 이게 상위 5개사에 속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는 나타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KB증권에서도 지금 현재 매수를 좀 많이 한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KB나 신한이나 JP모건, 자, 요런 쪽 동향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호재는 지금 나오진 않았잖아요. 호재가 노출되지 않았는데 갑자기 이렇게 오를 수가 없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호재건이 분명히 나올 것이다. 그러면 호재가 등장할 시점까지 일단 보는 것이 당연하지 않느냐. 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뭐 물량이 좀 나오면서 윗꼬리가 좀 나오고도 있지만, 뭐 크게 제가 볼 때는 연연할 건 없고, 패턴이 쌍바닥 패턴을 만들면서 비교적 나쁘지 않습니다. 우리가 주봉을 보더라도, 자, 주봉을 보더라도 여러분들 보시는 바와 같이, 자, 여기서 모양을 좀 만들고 있어요. 예. 깨지 않으려는 움직임에서 여기서 위쪽으로 치는 그런 흐름. 자, 그럼 매물 분포로는 여기까지는 그렇게 크게 부담이 없다는 얘기죠. 자, 우리는 지금 이런 상황이라면 좀 지켜봐야 된다 이거죠. 그죠? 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이 메지온과 관련해서 긴급 정보가 나오면 바로 말씀드릴 거고요. 사인도 제가 드릴 수 있으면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이거는 순간적으로 나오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메지온이라고 꼭 문자를 주세요. 그래야 제가 정보와 사인을 드릴 수 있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메지온 이렇게 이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제가 이와 같은 건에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습니다. 꼭 문자를 주셔야 제가 연락을 드릴 수 있죠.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네, 요거 말씀을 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세요. 네, 여러분, 시장이 참 어렵습니다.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시장과 상관없이 진짜 독특한 매력을 지닌 비시장 관련주를 해야 합니다. 네, 요 대박주를 제가 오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실적이나 재무도 확실하면서 독특한 장점이 있어서 국내 상황에 상관이 없이 시세를 낼 수 있는 종목, 네, 이 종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그 건과 관련된 독특한 종목을 하나 갖고 왔어요. 이 대박주를 지금부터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주가 자체는요, 부담이 안 가요. 1,000원에서 한 5,000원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겠어요? 좀 가벼운 맛이 있겠죠. 근데 보통 여러분들이 그냥 1,000원에서 5,000원짜리 종목이면 야, 그거 뭐 재무도 형편없고 실적도 형편없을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 섹터가 우량 중형주에 속해 있고요. 시총이 벌써 3천억 내지 6천억 간다. 그러면 이걸 저가 주면서 부실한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 그렇게 얘기할 수 없어요. 자본 총계, 그러니까 이 회사의 재산도 보시면은요, 5천억에서 한 9천억 정도 가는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부실 잡주하고는 차원이 좀 틀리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목표는 더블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네, 최소한의 가격이라고 보고요. 투자 기간은 1 내지 2개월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 주가 차트를 한번 볼까요? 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이제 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 네, 주봉 차트. 자, 이게 뭐 한 1년여 이상을 등락을 거듭하면서 눌릴 대로 눌리다가 이제 딱 최근에 좀 올라오다가 눌렀다가 다시 이렇게 커브를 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커브를 그린다는 건의 생각은요, 그냥 제가 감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확실한 근거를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등락 이후에 폭발 초기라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저퍼예요. 네, 저 PBR입니다. 근데 이번에 실적도 엄청 좋아요. 아시겠습니까? 네, 요런 강점이 있다 이겁니다. 네. 그리고 시장 관련주가 아니에요. 네, 비시장 관련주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 이겁니다. 예. 그리고 쌍끌이 기관 매수, 외인 매수가 들어오는 초기 국면이에요. 그래서 요걸 확인을 시켜드릴 거예요. 그래서 최소 더블 정도는 봐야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자, 월봉 차트는 되게 이런 모습입니다. 월봉 같은 경우도 눌려서 결국 여기서 시세를 내면은 최소한 여기까지 가고 이걸 돌파할 가능성도 높죠. 그 독특한 강점 때문에. 네. 자, 그럴 수 있는 종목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건과 관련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은 최대 강점은 비시장 관련주고 시총이 작고 하니까 가벼워요. 가볍습니다, 여러분. 상장 주식수가 뭐 엄청 많은 종목이 아니에요. 그 재무나 실적이 탄탄합니다, 여러분. 요거를 제가 보여드리면, 자, 요게 이제 제가 조금 흐릿하게 했습니다만은 3분기까지가 작년 대비해 가지고 30% 증가했어요. 근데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4분기 실적이 폭증이 여러분 예상이 되는 거예요. 왜 4분기 실적이 폭증할까? 왜 4분기 실적이 폭증할까요, 여러분?
일단 그건 좀 이따 말씀드리고, 올해 영업이익이 작년 대비해서 한 50% 정도 최소 생각입니다. 이 정도는 급증이 될 거고, 4분기에 자산을 평가해 보면은요, 결산이익이 대폭 급증할 가능성이 높아요. 요게 이제 연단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실적이 나오겠죠. 예. 그거예요, 핵심은 여러분. 예, 요걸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매년 한 500억 내지 1000억 영업이익이 안정되게 나오면서 이번에 실적이 폭증할 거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기본적인 건은요, 그 핵심되는 재료는 바로 요겁니다. 글로벌 자산 관련 특별한 호재가 최대 핵심이에요. 특히 미국 시장 관련해서 초강점을 보유하고 있다. 네, 요걸 여러분들 꼭 잊지 마셔야 됩니다. 네. 자, 이게 금감원 공시 가보면 얘네들이 갖고 있는 미국 관련 자산이에요. 근데 이거는 대개 12월에 이제 평가이익을 내잖아요. 그래서 12월, 그러니까 4분기 실적이 플러스 된단 말이에요. 이게 엄청나게 커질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게 엄청나게 커져요. 네. 그러니까 아마 제가 볼 때는 한 미국 관련해 가지고 자산의 평가가 엄청 클 텐데, 뭐 한 30만 주 정도, 뭐 이런 정도 아마 갖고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거는 나중에 여러분들 한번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네, 이게 핵심입니다. 네, 이게 엄청날 것이다. 이걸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되겠다는 겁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네, 그런데다가 지금 현재 뭐 PER PBR 보면은 저PER 저 PBR이에요. 당연히 이제 주가 분출할 수 있는 그런 가치적인 평가도 돼 있고, 연기금 외인 같은 경우도 쌍끌이 매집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자, 여기 보시다시피 확실하게 기관 외인 쌍끌이 하고 있죠. 네, 쌍끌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네, 빨간 게 외인, 초록색 기관입니다. 네. 이미 크게 올라서 매집을 했다면은 그거는 사실 타이밍이 안 좋죠. 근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참고적으로 그 유동성 같은 경우도 엄청 커요. 유동성도 대개 한 3천억에서 한 7천억 요 사이를 그 유동성, 현금 유동성도 갖고 있습니다. 자, 요런 건 여러분 꼭 해보셔야 돼요. 자, 이 대박주는 여러분들이 대박주라고 문자를 주세요. 번호는 앞에서 말씀드린 번호랑 똑같습니다. 전화번호는 뭐라고 말씀을 주시면 되냐면, 문자를 주시면 되면 대박주 이렇게 주시면 제가 매수부터 중간 AS부터 매도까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꼭 모실 겁니다. 아시겠죠? 대박주라고 꼭 문자 주셔서 큰 수익 얻어 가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